불교 종립 평택 청담고등학교 야구부가 전국 최고 권위의 황금사자기 결승전에 진출했습니다. 재단을 중심으로 학교 구성원들이 똘똘 뭉쳐 야구부 창단 육 년 만에 기적 같은 무명팀의 반란을 일궈냈습니다. 한편의 드라마 같았던 준결승전 현장을 박준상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기적, 이변, 언더독의 반란. 한국 고교야구의 그야말로 무명팀인 경기도 평택 청담고 야구부를 지칭하는 단어가 됐습니다. 지난 이천십육 년 창단 후 전국대회 팔 강에도 한번 오르지 못한 청담고가 전국 최고 권위 야구대회인 제칠십육 회 황금사자기 왕중왕전 결승에 진출했습니다. 서울 목동야구장에서 치러진 준결승에서 팔십 년 역사의 야구 명문 마산고를 오 대 사로 눌러 팔 강전에 이어 다시 한번 드라마를 연출했습니다. 경기 내내 손에 땀을 쥐게 한 경기의 승부는 선수들의 끈질긴 투지와 집중력에서 갈렸고 학부모들의 열띤 응원이 보태졌습니다. 삼 회 초까지 삼 대 일로 뒤지던 청담고는 이용빈 선수의 적시타로 동점을 만들었고 사 회와 육 회 각각 일 점을 내며 오 대 삼으로 앞서 나갔습니다. 하지만 팔 회 추가 득점으로 맹추격에 나선 마산고의 기세를 손병선 투수가 무실점으로 틀어막으며 환희의 순간을 만들어냈습니다.
어, 얘들아, 너네들 너무 자랑스럽고 정말 너네는 우리의 어, 자부심이자 긍지고 희망이야. 화이팅!
공을 놓치는 수비 실책을 이른바 공중부양 호수비로 만회하며 팀 승리의 일 등 공신이 된 김수로 선수와 어머니는 얼싸안고 기쁨을 나눴습니다.
처음으로 전국대회 황금사자기에 나와서 이렇게 결승전까지 가게 된 게 너무너무 행복하고요. 우리 아이들 지금까지 준비한 결과 잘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이길 수 있어서 너무 좋고 오늘 에라가 중요한 상이 하나 있었는데 투수 병선이 형이 잘 막아줘서 고맙고 그리고 다독여주는 팀원들에게 너무 고맙습니다.
관중석에서 조마조마한 마음으로 경기를 관람한 학교법인 청담학원 이사장이자 도선사 주지인 태원 스님은 승리가 확정되자 눈시울을 붉히며 코치진과 선수, 학교 구성원들이 똘똘 뭉쳐 이뤄낸 기적이라며 공을 돌렸습니다.
우리 불자들에게도 우리 종립학교 아이들이 이렇게 결승까지 올라온 기적을 보여줘서 너무 고맙고.
청담고 야구부가 짧은 역사와 열악한 여건에도 빛나는 결실을 보인 것은 수행자는 살이 쪄선 안 된다는 등 평소 집중력과 정신력을 강조한 현대 한국불교 선지식 청담 스님의 가르침이 배경이 됐습니다.
친구들이 너무 힘들어, 힘들어 했거든요. 한 게임 한 게임 하면서. 근데 정신력으로 잘 버텨줘서 너무 고맙게 생각하고.
가장 강력한 우승 후보로 꼽힌 경남고와 마침내 결승에서 만나게 된 청담고 선수단에게 이사장 태원 스님은 야구부 전용 버스를 우승 공약으로 내놓으며 격려했습니다.
우승하면 스님이 뭐 해줄까? 야구장을 줘줘? 야. <laughs> 야구장을 주는 거는 좀 힘들고. 버스? 그래, 한번 생각해보자.
신생 청담고 야구부가 일궈낸 성과는 불교계에도 큰 울림을 주면서 종립학교 체육부 운영의 이정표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BBS 뉴스 박준상입니다.